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고 일어나면 재앙, 데일리 재앙 브리핑입니다. 여러분, 전대협이라고 하면 어떤 단체가 떠오르시나요? 아마 구국의 강철대오라는 모토를 앞세웠던 1980년대 NL계열 학생운동 단체를 떠올리실 겁니다. 정식 명칭은 전국대학생 대표자 협의회이고요. 이인영 현 더불어민주당 원내대표가 이 단체의 초대 의장을 지냈고, 임종석 전 청와대 비서실장, 오영식 전 코레일 사장, 송갑석 의원 등이 이 단체의 의장을 지냈습니다. 이후 1993년에 한총련으로 확대 개편되었지만 1996년 연세대학교 사태로 학생운동이 몰락한 뒤에는 예전의 위상을 찾지 못하는 형편입니다. 그런데 이런 옛 전대협을 이름을 빌린 우파 성향의 청년단체가 등장해서 눈길을 끌고 있는데요. 이른바 신전대협이라고 불리는 이 단체는 2017년 문재인 정부 출범 후 만들어진 단체로 주로 문재인 정부 정책의 문제점을 비판하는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대학가의 이른바 문재인 왕 시리즈라고 불리는 문재인 대통령의 행적을 반어법적 비판하는 대자보를 붙인 것을 시작으로 문재인 퇴진 촛불 집회 등을 개최하며 현 정부에 대한 비판적 행보를 계속 이어가고 있습니다. 심지어 지난 4월 1일에는 남조선 학생들에게 보내는 서신이란 제목의 대자보를 전국 약 450여 곳에 붙였는데, 대자보에는 소득주도 성장으로 자영업자, 소상공인의 이윤 추구를 박살냈다. 최저임금을 높여 고된 노동에 신음하는 청년들을 영원히 쉬게 해줬다 등 현 정부 정책을 반어법적으로 비판하는 내용을 담겼습니다. 이 대자보를 두고 당시 경찰은 문 대통령의 명예를 훼손했다고 볼 수 있다며 모욕죄나 명예훼손죄 혐의 적용을 고려해 내사에 착수했지만 우리 정부를 비판하는 내용이란 점을 확인한 뒤 국보법 저촉, 이적 표현물로 보기 어렵다고 판단했고 결국 최근 무혐의로 내사를 종결했다고 합니다. 저도 전대협의 그 대자보들을 봤는데 정말 구구절절이 반어법적으로 현 정부의 실정을 낱낱이 비판하고 있는 대자보들이었습니다. 특히 전대협이 유튜브 채널을 봤는데 어떻게 그런 아이디어를 낼 수 있는지 참으로 감탄을 금할 수가 없는 재기 넘치는 엄청난 센스가 돋보이는 패러디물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청년들의 장난기 섞여있는 비판까지 현 정부는 용납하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옛 속담에 개구리 올챙이적 모른다는 말이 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님을 비롯해서 지금 청와대와 정부에 계신 과거 운동권 출신의 모든 높으신 분들께서 제 말을 들으실지 모르겠지만 지금 저 속담은 당신들의 행태를 비판하는데 딱 맞는다고 생각이 듭니다. 당신들도 20대 청년 시절에는 사회의 구조적 모순과 온갖 부조리함에 분노하는 정의로움을 가진 청년들이 아니었습니까? 지금 저 청년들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단지 당신들과 달리 그 시절의 부조리함이 아닌 현재의 부조리함에 분노하는 것이죠. 그런데 과거 당신들이 했던 사회와 기득권에 대한 비판을 지금 청년들은 하면 안 되나요? 당신들의 정의관이 절대선이기 때문입니까? 지금은 1970년도, 80년대가 아닙니다. 부디 1970년도, 80년대에 멈춰있는 당신들의 정의관과 세계관을 지금 청년들에게 강요하는 것 자체가 엄청난 갑질이고 폭력이라는 것만 알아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데일리 재앙 브리핑은 여기까지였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공유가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더 많은 분들이 제 영상을 접할 수 있도록 많이 많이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꼭 눌러주세요.